날이 갈수록 제사들 수는 늘어만 갔습니다. 그 무렵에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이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에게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그것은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본토 유대인들이 매일 음식을 나눠줄 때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유대인 과부들에게 관심을 쫓지 않아 그들이 배급을 제대로 받지 못해 때문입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가 제자들을 모두 불러서 말했습니다. 음식을 나누어 주는 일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소홀히 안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니 형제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고 인정받은 사람 일곱 명을 뽑으시고, 그 사람들에게 이 일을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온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말을 좋다고 생각해서 믿음이 좋고 상령이 충만한 시대 반을 비롯하여 빌립과 브로코와 라, 아, 리카 노르와 비몬과 반에 나와 유대인으로 개종한 안지옥 사람 리콜라를 뽑았습니다. 사람들이 이들을 사도들 앞으로 데려오자 사도들이 그 사람들 머리에 손을 얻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퍼져나가서 예루살렘에서 제자의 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 제사장들 중에서 또 믿음을 가지게 된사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스테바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백성들 사이에서 기적과 표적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구레네와 알렉산드리아와 길리기와 와. 이, 응? 아시아 출인 의 유대인들로 구성된 이른 바 이른 파 자유인 의 회당 출신 사람들 중에 시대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합 세하여 스테반과 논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스테반이 아무 말, 스테반이 말하는 지혜나 성령을 다해, 당해? 당해낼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어, 어, 그래서 그들은 돈을 주고 사람들을 사서 스테판니모세와 하나님이 무독하는 소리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응, 이런 식으로 백성과 장노들과 일법학, 율법, 율법사들을 환하게 만들고는 쓰자반을 붙잡아 공을 로 끌고 갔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지켜 이렇게 거짓 증거를 증권 증언, 증언을 하게 했습니다. 이 사람은 항상 이 거룩한 곳인 성전과 율법에 대해 험담을 하였습니다.이는 이 사람이 나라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어 버린 것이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해준 여러 관습들을 뜯어 고칠 거라고 말 하는 것을, 못, 것을 들었습니다. 공의회에 모의 사람들은 모두가 스자반을 쳐다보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마치 선사의 얼굴 같았습니다. 아멘